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연 채널 구독자님들, 저는 지방의 한 소도시에 거주하고 있는 서른네 살의 여자입니다. 이 사연을 듣고 계신 기혼자들 분 중에 시어머니랑 잘 지내고 있는 분들이 계신가요? 저는 결혼하고 난 후부터 이게 그렇게 궁금해지곤 했어요. 다른 집들은 정말 모녀 사이처럼 시어머니랑 알콩달콩하게 잘 지내나 하고 말이죠. 전 그렇지 못하고 있거든요. 저의 경우는 결혼하고 모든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서울에서 쭉 살다가 남편이랑 결혼하면서 남편이 사는 지방으로 이사를 오게 된 케이스였거든요. 당연히 주변에 친구들도 없고 어디서 일을 해야 할지 직장 하나 구하는 것도 까마득했답니다. 믿고 의지할 때라고는 내 남편 하나가 전부였지만 고향에서 아주버님이랑 같이 사업을 시작한다고 늘 바빴던 이유로 같이 있는 시간이 적었어요. 그 바람에 전 신혼 초부터 좋아야 할 신혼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한 채 많이 외로웠답니다. 남편은 일하고 들어온다며 힘들어했고 저는 혼자서 시어머니를 감당하며 지내느라 마음이 힘들었던 거죠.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차라리 혼자서 지내는 그 시간을 자유시간이라고 생각을 한 채 즐겼었다면 어땠을까 싶은 후회가 듭니다. 차라리 혼자 있었더라면 어디 가까운 시장이나 번화가라도 나가서 커피 한 잔이라도 하며 동네 구경을 하지 않았을까 싶더군요. 하지만 전 그러지 못했어요. 가뜩이나 타지에서 남편도 없이 모든 게 낯설고 방황스럽던 와중 하필 시어머니가 제 옆에 꼭 달라붙어 계셨거든요. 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친하게 지내겠다는 태도를 보이지도 않던 시어머니가 제 옆에 꼭 붙어서는 떨어지려 하질 않으셨습니다. 그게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가네요. 저희 어머님은 며느리하고 얼렁뚱땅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진 분이셨답니다. 시아버지랑 사이가 좋지 못해서 부부랑 함께 보내는 시간이 극도로 적으셨고 그 바람에 노년의 모든 관심이 자신의 자식들에게 쏠려있는 분이셨어요. 그러는 와중에 저희 남편도 그렇고 아주버님도 그렇고 고향에서 사업을 하겠다며 근처에 모여 살기 시작하고 나서는 더욱 자식을 향한 애착 같은 것이 심해지셨죠. 제가 볼 땐 딱 그랬답니다. 다 큰 자식들이 결혼하고 가정을 일궈 사는데도 여전히 품 안에서 놓지 못한 채 먹이고 입히고 재워야 하는 갓난아기 취급을 하셨어요. 다만 그 갓난아기 취급을 당신의 자식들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 없는 며느리들의 못살게 구는 걸로 가르치려 들었죠. 밥은 잘 챙겨 먹였는지도 며느리한테 물어보며 무슨 반찬을 해놓았는지 몇 시에 밥을 먹으라고 불렀는지까지도 세세하게 체크를 하는 게 저희 어머님이셨답니다. 그리고 이 짓은 제가 결혼해서 이 집안의 며느리가 되기 전까지 저희 큰형님께서 혼자 당해내고 계셨다고 하고요. 시집을 오자마자 웬만하면 시댁에는 자주 오지도 말고 일이라도 시작을 해서 바쁜 척이라도 하라고 충고를 날려준 형님의 말이 처음에는 많이 의아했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시어머니를 겪어보고 살다 보니 정말 뼈저리게 알겠더라고요. 왜 형님이 내게 시댁을 피할 수 있을 만큼 피하라고 충고를 날려주셨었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하지만 때는 이미 늦었어요. 저는 타지에 와서 도무지 무슨 일을 시작해야 할지 몰라 직장 자체를 구하지 못하는 중이었고요. 그러는 와중에 신혼이기도 하고 또 남편은 바쁘다 보니 혼자 집에 붙들려 있다가 어머님의 부름을 받는 일이 잦아졌답니다. 갈수록 잦아지다 거의 이제는 매일같이 시어머니의 부름을 받고 시어머니의 가게로 향했어요. 저희 어머님이 동네에서 작은 기사식당 하나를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거기 일을 거들라면서 저를 부르기 시작하셨던 겁니다. 신혼초부터 시작했으니 이 집도 벌써 이 년째 하는 중이네요. 처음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그래서 식당을 나가 일을 한다는 게 많이 껄끄러웠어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기도 했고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은 당신이 운영하는 식당인데 며느리라는 애가 일도 안 하고 집에 가만히 있는 꼴을 보기 싫었던 모양이셨습니다. 한두 번씩 집에서 남편 밥은 잘 차려주고 있는지, 서울에서 요리 공부는 미리 좀 하고 왔는지 등등 음식에 관련된 질문을 꽤나 많이 던져대셨거든요. 아들 끼니를 아주 찬찬히 따져보고 살펴보러 들면서 말이죠. 그러다 툭 던지듯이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요리를 배우려고 식당에 오라고 말입니다. 정말 요리를 배우라는 말 말고는 그 어떤 말도 하지 않으셨어요. 식당에 오면 여기저기 불로 요리하는 모습만 볼 테니 공부가 자연스레 되고 요리 실력도 늘 거라며 남편한테 맛있는 밥을 해줘야 하지 않겠냐 하시면서 저를 식당으로 기어코 불러내셨었죠. 전 이때까지만 해도 이게 다 며느리가 요리를 잘했으면 싶은 시어머니의 마음이라 생각을 했고 가면 정말 뭐라도 하나는 배워서 나올 줄 알았어요. 그때그때마다 배운 요리를 집에 가서 남편에게 해주면 맛나고 재밌기도 하겠다 싶었고요. 하지만 그건 꿈에 불과했답니다. 시어머니가 사장인 식당에 가서 요리를 즐겁게 배울 줄 알았던 저의 생각과는 달리 전 그날부로 지금까지 이 이른 나이에 허리디스크를 달고 사는 팔자가 되었답니다. 왜냐고요? 허구한 날 허리를 숙이고는 바닥에서 식당 설거지를 하는 걸로도 모자라 식당에서 매일같이 나가는 반찬이던 김치랑 콩나물 무침 그리고 어묵볶음을 소스에 버무리는 잡일을 도맡았거든요. 그 바람에 목욕탕에서 때를 밀 때나 볼 법한 조그마한 플라스틱 의자 위에 앉아서는 남편이 퇴근하는 시간 직전까지 쭈그려 허리를 숙인 채 반찬만 담그고 설거지를 했네요. 믿기 힘들었습니다. 지금 사연을 쓰는 이 순간까지도 내가 그 짓을 정말 아무런 반발 없이 시키는 대로 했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요. 하지만 초창기 신혼이었던 그 시절 저에게 시어머니는 너무나 어려운 존재였습니다. 오라고 하니 가야 할 것 같았고 가뜩이나 인상도 안 좋으신 분이 표정을 더 굳히면서 요리를 배우러 오라 하셔서 네라는 대답이 절로 나왔었죠.
그렇게 가서 하루 종일 남의 식당에서 잡일을 하며 버텼고 배운 요리라고는 시어머니가 이미 만들어 놓은 양념에 절이기만 하는 배추랑 섞어대는 것, 참기름이랑 소금에 콩나물 비비기, 그리고 또 어머님이 만들어 놓은 양념에다가 버무리는 어묵이 전부였답니다. 제가 자발적으로 할 줄 아는 요리 하나도 배운 게 없는데 뭘 할 줄 알겠나요? 그냥 집에서 유튜브 틀어놓고 백종원 선생님 영상 보는 게 훨 빠르게 요리를 배우는 방법이었네요. 같은 식당 안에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저는 몸만 힘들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문제였다면 제가 사연을 적어보내지도 않았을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바로 시어머니로부터 당하는 가스라이팅이었죠. 그 자존심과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 한마디들 때문에 저는 마음이 너덜너덜해져가는 중이었답니다. 한 번은 어머님이 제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김치 양념을 담궈보라 하시는 거예요. 종이에 레시피가 적혀있으니 그것대로만 하라고 말이죠. 미온도 엄청 들어가는 듣도 보도 못한 양념이었지만 제가 김치 양념을 제대로 만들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하라는 대로 일단 했습니다. 근데요, 저는 분명 레시피대로 만들었는데 어머님은 맛을 보자마자 너 미원 덜 넣었지? 라고 하면서 저를 책 잡으시더라고요. 그리고서는 아유, 이 맛대가리 없는 거 어떻게 내다 팔아. 너 이 배추도 아까워서 어쩔 거야? 잘할 것 같아 시켰더니만 할 줄 아는 게 여태 없으면 어떡해. 정말 할 줄 아는 게 여태 설거지밖에 없네. 라고요. 김치 한번 잘못 담갔다가 욕이란 욕은 바가지로 얻어먹었고 요리를 못한다 소리부터 시작해서 할 줄 아는 게 없다는 막말까지 별별 얘기를 다 들었습니다. 허무맹랑했어요. 고생은 바가지로 해놓고 욕도 바가지로 얻어먹은 내 처지가 한탄스러워서요. 하지만 그게 전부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문제였죠. 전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래서 아무 욕도 먹기 싫은데 자꾸만 요리를 배우라고 불러내서 하나씩 툭툭 요리를 하라고 시키기 시작하더라고요. 제대로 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는 제가 실전에 나서서는 고기를 굽고 조리까지 하기 시작한 겁니다. 어깨너머로 구경하던 식당 아주머니를 어느샌가 제가 하기 시작하더니만 어머님은 급기야 식당 아주머니를 해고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고야 말았어요. 상의도 없이 아주머님을 해고하시더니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네가 할 줄 알지? 그렇게 보고 배웠는데 설마 못한다고는 못하지? 못하면 바보 천치지. 라고요. 전 정말 한두 번 배워본 게 전부였는데 갑자기 절 가르쳐주시던 사수를 해고하고 저한테 실전에 나가라고 통보를 하셨던 겁니다. 식당에서 일을 할 생각도 없었고 시어머니 장사를 거들겠다고 일을 배우러 온 것도 아닌 저에게 주방을 그냥 통째로 맡겨버리신 거예요. 도무지 시어머니의 의중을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혹여나 이 식당을 나한테 물려주려고 저러는 건가 싶기까지 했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절 이렇게 전적으로 신뢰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으니까요.
잘 일하시던 아주머니도 잘라버리고 한두 번 요리를 배우게끔 부르는 줄 알았던 저는 매일매일 출근을 시키다 못해 주방까지 맡겨놓으셨으니 저의 책임감과 부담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커졌답니다. 그와 동시에 나날이 커져가는 게 지옥이었죠. 또 식당에 가서 시어머니께 욕 얻어먹을 일을 생각하면 말이에요. 뭘 해놓을 때마다 손님들이 듣지 않는 선에서 제 바로 옆까지 쫓아와서는 일을 똑바로 못한다며 별별 욕을 다 하셨답니다. 그렇게 해놓고도 여태 이 요리를 제대로 못한다며 손님이 없을 때에는 삿대질까지 하며 흉을 보셨어요. 큰형님께 말이죠. 남한테 제 욕을 망설이지도 않고 잘도 뱉어내셨답니다. 그게 커지고 커져서는 저희 남편한테도 흉을 보더라고요. 어디서 저런 말귀도 못 알아듣는 애를 데리고 왔냐고 말이죠. 전 남편이랑 사랑해서 결혼한 건데 어머님의 말투를 보아하니 어머님은 며느리가 아니라 꼭 자기 식당에서 일을 해줄 참신한 주방 아줌마를 찾으신 것만 같아 혼란스러웠답니다. 결국 남편 앞에서 눈물바람도 보이고 퉁퉁 불어터진 손가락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상황의 심각성을 일러다 바쳤네요. 이런 식이라면 나도 그냥 이혼도장 찍고 서울로 돌아갈 거라며 아예 집을 나갈 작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남편 앞에서 친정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 힘들어 죽겠다고 울고불고 난리를 치기도 했네요. 그러자 남편도 자기 엄마가 저한테 못할 짓을 하고 있다는 걸 눈치챈 건지 어쩔 줄 몰라 했고 남편의 중재하에 저는 겨우겨우 일주일에 삼 일 정도라도 시어머니 가게에 가지 않아도 되었어요. 어떻게든 집에서 바쁜 척을 했고 할 일이 없어도 있는 척을 해가면서 시어머니께는 핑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어머님은 더 보채지를 못하셨어요. 남편이 그만 식당으로 불러내라고 쐐기를 박듯 시어머니께 대들었거든요. 그러니 어머님도 아들 눈치가 보여서 전처럼 매일같이 절 불러내지 못하셨답니다. 하지만 결국 어머님은 또 저를 불러내셨고요. 그간 아들한테 눈치를 본 게 서럽기라도 하신 건지 그날은 하루 종일 절 혼내키셨어요. 아침에 얼굴을 보자마자 왜 이렇게 늦게 왔냐면서 십 분이나 일찍 도착한 제게 약속 시간 같은 건 기본이잖아! 라고 소리를 치셨고요. 부엌에 들어가 보니 저 대신 새로 일을 하기로 하신 건지 다른 아주머님이 와 계셨는데 쟤는 일을 배우긴 배웠는데 할 줄 아는 게 여태 없으니까 아주머니가 느낌 가는 대로 만들어봐요. 라고 하면서 대놓고 면박까지 주셨어요. 이래봬도 어머니 며느리인데 생판 남 앞에서 제 욕을 참 거칠게도 하셨답니다. 여태 배운 거라곤 설거지밖에 없는 무능한 애라느니 몸으로 때우는 것만 잘하고 머리 쓰는 건 할 줄 아는 게 없다느니 정말 믿기 힘들 만한 막말을 연속해서 퍼부으셨죠. 그러다 제가 만들어낸 제육볶음을 갑자기 중간에서 가로채시더니만 그러시더라고요. 아줌마, 아줌마가 제육 하나 더 만들어서 내놔요. 이건 내가 시식 좀 해봐야겠다. 라고요. 그리고서는 주방 한켠에서 배가 고프기라도 한 건지 밥 한 그릇을 꺼내서는 막 퍼먹는 거예요. 제가 만든 제육이랑 식당 안에 있는 반찬들을 한데 섞어 말이죠. 흡사 개밥을 드시는 꼴과 유사했는데 다 먹고 난 후 어머님이 꺼낸 말은 정말, 정말이지 상상 이상으로 충격이었습니다. 방금 전 케밥을 비벼 먹은 건 시어머니셨으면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맛도 없는 케밥을 먹는 시애미 보니 좋냐? 좋아? 이것도 음식이라고 만들어서 내다 팔 생각을 해? 하여간 무능하긴. 라고요. 그리고 전 이 말을 듣자마자 더는 인내심을 보일 수 없다고 판단을 해서 앞치마를 걷어 벗어 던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아주 살짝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절 위아래로 훑어보며 아주 기분 나쁠 만한 표정을 짓고 말씀하셨죠. 그래? 나가게? 능력도 없고 끈기도 없고 노력도 안 하고 민수가 어떻게 너 같은 걸 며느리라고 데려와서 지금 집에 있는 네 형님도 잘한 건 없었다만 너처럼 개차반은 아니었다. 가, 가! 아주 가버려! 라고요. 반항을 하는 애의 군기를 꽉 잡기라도 하겠다는 듯이 더욱 날이 서고 비아냥거리는 표정으로 저에게 나가라고 점점 소리까지 치시더라고요. 제 눈에서는 울컥한 나머지 눈물이 왈칵 쏟아지려 하는 중이었는데 시어머니는 그런 표정 따위는 안 먹힌다는 자세로 나가라니까 내 말 안 들리니? 라며 끝까지 날선 태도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전 그때 더욱 절실하게 깨우쳤어요. 어머님은 정말 나를 며느리로 봐주신 게 아니라 그저 식당에서 일을 해줄 직원으로만 봐주신 거라고 말이죠. 그간 저 제대로 된 월급도 못 받고 일했거든요. 요리를 배운다는 명목하에 불려온 거라서 제대로 된 월급 얘기조차 나눠본 적이 없었습니다. 고용계약서 따위는 당연히 본 적도 없었고요. 저번에 주방 아주머니를 그냥 해고하신 것도 이제 보니 직원한테 나가는 불필요한 월급을 줄이기 위한 어머님의 술수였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전처럼 잘 되지 못하는데 꽁으로 일해줄 며느리가 생겼으니 주방 아줌마는 필요 없다고 판단을 하고 잘라버리셨던 겁니다. 그리고는 저를 직원 대신으로 써먹으려 하다가 제가 너무 힘들어하고 아들까지 나서서 그러지 말라 화를 내니 심술이 났던 거죠. 아무리 앞뒤 상황을 재보고 따져봐도 정말 어머님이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확신 말고는 들지 않았어요. 그걸 알고 나니 저도 너무 속이 상했죠. 나를 얼마나 만만하고 우습게 봤으면 월급 한 푼 제대로 줄 생각도 안 한 채 부려먹으려고만 하셨나 싶어 말입니다.
어떻게 내 남편한테서 이런 독한 시어머니가 있을 수 있는지 싶어 말문도 막혔었네요. 나에게 이번 생에 좋은 시어머니란 없나 보다 하는 마음에 이미 결혼을 한번 실패한 게 아닌가 싶은 암울한 생각도 들었고요. 그리고 전 차라리 이혼해서라도 이십일 세기의 종노릇을 당하는 이 상황의 판을 당장 뒤집어 놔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딱 두 분 계시던 테이블 쪽으로 나가 울먹이며 소리쳤어요. 제가 무슨 노예도 아니고 월급 한 푼 안 주시고 이러는 게 어딨어요. 제가 경찰에 신고해야 속이라도 시원하시겠어요? 저희 엄마가 이 꼴 보면 피눈물 흘리세요. 라고요. 딱 두 분 있던 손님들은 무일푼으로 개고생한 걸로 추정되는 저를 보고서는 눈이 휘둥그레져서 밥도 먹다 만 채 쳐다보셨고요. 힘들어 죽겠다고 더 대성통곡을 하며 울부짖다 보니 손님은 어느새 둘이 아니라 여섯으로 늘어나 있더라고요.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당황하신 건지 큰 소리는 숨기신 채 야, 너 주방으로 들어와 얼른! 라고 하며 저를 데려가라 하셨어요. 하지만 제가 손사래를 치며 주방엔 더는 들어가기 싫다고 더욱 크게 울부짖으니 그제서야 저희 아버지 뻘 연세로 보이는 분들께서 거 싫다는데 라며 한마디씩 거드셨습니다. 무일푼으로 일을 시켰다고? 아이고 사장님도 참 요즘 세상 물정 모르네. 아직도 이런 악덕업체가 있나? 라면서 제 말에 공감까지 해주고는 시어머니 들으라며 쓴소리도 날려주셨고요. 결국 어머님은 변명을 한다며 손님 앞에서 우리 며느리예요 라고 부진한 설명을 했고 저는 앞으로는 아니에요. 무일푼으로 개고생만 하다가 이제 더는 못 참겠어서 이혼하려고요. 라는 말을 남기고선 식당을 나섰습니다. 뒤에서 어머님이 애타게 부르는 목소리가 저 멀리까지 들려왔지만 뒤도 안 돌아보고 그 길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장사 때문에 식당을 차마 나서지도 못한 시어머니께서는 그렇게 한참 저를 부르다가 안 되겠다 싶었던지 도로 식당으로 들어가신 것 같고요. 그리고 전 그날 인생 처음으로 리뷰라는 걸 적어봤어요. 살면서 배달 음식을 시킬 때에도 리뷰 쓰는 게 귀찮아서 이벤트 같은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저였거든요. 리뷰 쓰는 조건으로 뭐 하나 공짜로 주겠다는 옵션도 관심 없어 하던 게 저였습니다. 근데요, 시어머니 가게만큼은 안 되겠더라고요. 비록 손님이 어쩌다 여섯 명까지 모이긴 했지만 그 여섯 명의 손님도 더 이상 시어머니 식당에 가지 말길 바랬습니다. 이런 악덕 사장이 운영을 하는 식당 안에는 그 어떤 손님들도 오지 않고 파리만 날아다니길 바랬던 거죠. 그래서 정말 장문으로 리뷰를 남겼습니다. 어떻게 남겼는지 아세요? 시어머니가 고꾸라지실 정도로 아주 빡세게 리뷰를 남겼네요. 그간 식당 안에서 내 처지가 우습다며 남편에게 보내려고 찍은 사진 여럿이 있었거든요.
쭈그려 앉아서 김치 담그고 요리하는 모습들을 말이죠. 거기에다가 자세히 보니 미혼이라고 써있는 봉다리가 큼지막하게 찍힌 사진도 있더라고요. 그뿐이게요. 주방꼴이 아주 더럽다 못해 개판인 사진도 있었고 평소처럼 시어머니가 아무거나 집어먹으면서 저한테 잔소리를 퍼붓고 난 후 설거지나 하라면서 승질을 잔뜩 부리고 나가는 모습까지도 사진에 찍혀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남편한테 보여주겠다고 찍은 동영상이어서 제가 더 까무라치게 놀랐죠. 이런 걸 찍어놓은 생각을 다 했다며 저 스스로를 얼마나 기특해 했었는지요. 그걸 캡처해서는 리뷰에다가 사진까지 첨부를 해서 장문으로 글을 남겼습니다. 이걸로 분이 안 풀려서 지역 맘 카페에다가도 글을 올렸어요. 악덕 사장이 시모인데 이걸 어쩌냐면서 식당 더러운 거부터 시작해 사장 인성이 글러먹었다는 말까지 아주 속이 쌓인 것들 분풀이를 하듯 쏟아냈어요. 그러자 정말 한 시간도 되질 않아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지역 주민 반응 이런 거에 상당히 민감한 분이셨거든요. 배달하는 거 주문받을 때에도 리뷰 신경 쓰라고 잔소리를 퍼붓던 어머님이셨죠. 그래서일까요? 어디서 누구한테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너 리뷰 이거 뭐니? 라면서 파르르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 솔직하게 말씀드렸죠. 왜요? 제가 틀린 말 적어놨어요? 사실인데 뭘 놀라고 그러세요? 라고요. 놀람이 진정되지 않은 건지 시어머니는 너, 너 이거 당장 치워. 내, 내가 지금 집에 가리. 당장 치워라. 너 이런 게 얼마나 타격이 심한 줄 알아? 라면서 걱정이 되지도 않는 당신의 가게 사정을 제게 털어놓더라고요. 장사가 안 되면 어쩌려고 그러냐면서 얼른 글 지우라고 파르르 떨리는 목소리로 점차 격앙이 되어서 말씀을 하시는데 아유, 다 개소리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이 나서 방방 뛰며 더욱 큰 소리로 어머님께 질러버렸죠. 사실대로 적은 걸 뭔데 지우라 말아 하세요. 그럼 평소에 좀 잘 대해주지 그러셨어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는 핸드폰 전원도 꺼버렸고 시어머니로부터 완전히 잠수를 타버렸답니다. 몇 시간이 지나도록 리뷰는 지우지 않았고 카페 글을 보니 댓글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가 가게 사장이고 무일푼으로 개고생만 당한 게 며느리라는 사실 때문인지 엄청나게 많은 지역 며느리들의 분노를 한 몸에 사버렸답니다. 댓글이 욕이 무성한 거 물론이고 이미 누군가는 어머님을 임금 체불로 신고까지 했다더군요. 일이 좀 커지긴 커졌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었어요. 제가 고생하며 당한 건 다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어머님은 그날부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답니다. 리뷰에 동네 사람들 욕까지 바가지로 먹고 있다는 걸 아셨는지 핸드폰 전원을 켜자마자 형님께서 부랴부랴 연락이 오셨네요.
어머니께서 밖이 무서워 식당을 못 나가고 계시다면서 어떻게 된 거냐고 말이죠. 그 연락을 뒤이어 시어머니는 문자로 내가 장사를 해야 하는데 제발 그 글 좀 치워주면 안 되겠니? 라며 처음으로 매달리다시피 저에게 저자세를 갖추고는 부탁이란 걸 하셨답니다. 제가 전화를 안 받는다는 걸 알자 문자로 밤새도록 많은 연락을 시도해 오셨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문자들을 싹 다 씹었답니다. 문자도 씹고 연락도 씹고 리뷰는 그냥 내버려두고 카페 글은 다른 분들과 함께 시어머니 욕 좀 같이 하다가 며칠 후 삭제를 했어요. 이 정도면 어머님도 충분히 댓글들을 다 읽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인지 그날 후 정말 어머님은 저하고 마주하기도 쉽지 않아졌답니다. 제가 또 가게를 가지고서 카페에 글을 올리고 자신에게 욕을 먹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지 애초에 저를 식당으로 더 이상 불러내지도 않고 계세요. 찾질 않으시니 저도 식당에 갈 일이 없고 할 일도 없네요. 그 덕에 이제라도 몸이 편해져가는 중이고 시어머니가 깨갱 하셨다는 생각만으로 제 마음까지 깃털처럼 날아갈 듯 합니다. 이제야 시어머니께 한방 먹인 것이 몸소 체감이 되기 시작하면서 이제야 저는 시어머니의 악덕 시집살이로부터 탈출을 하게 되었답니다. 진짜 고생고생만 했던 시간이었네요. 지방살이를 하며 친구 하나 없는 것도 서러웠는데 내가 어쩌다 이 모양 이 꼬라지의 시어머니를 만나서 팔자에도 없는 주방일을 하고 살았던지요. 나에게 무일푼으로 고생을 시키려고 식당 아주머니까지 해고를 했던 시어머니를 생각하면 지금도 살짝 오싹합니다. 이제라도 며느리 무서운 줄 알면 태도를 똑바로 하고 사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